자, 승급전 상대는 <gasps> 망했다.
응, 이겼죠?
서로 승급시야. 하단. 파크. 풀고요. 콤보 들어갑니다. 3900승 뭐 별거 있나? 제가 꺾어드리겠습니다.
이거 이길 수 있겠냐?
파크.
몰라, 이 새끼야.
못 이겨?
풀고요. 악마손. 파크. 파크. 풀고요. 아까부터 오른손만 쓰네. 와, 뭐 괜찮습니다. 침착하게. 침착하게. 유도. 와, 씨, 말도 안 딜 왜 이렇게 세냐. 악마손. 그렇지. 1라운드 가져갑니다. 콤보 들어갑니다.
오!
Perfect.
Windmill, 악마손, 하단이고요. 한 번 더 하단이고요. 파크입니다. 아, 오른쪽 그만 써라.
어, 해놨구나.
악마손.
미안.
아, 악마손. 그렇지. 2라운드. 단검을 던져? 어이, 진지하게 임해라. 더블 어퍼. 콤보 들어간다. 아, 아이고 형님! 한 라운드만 줘줘. 한 라운드만, 한 라운드만. 한 라운드만, 한 라운드만, 한 라운드만. 파크. 하단이다. 한 번 더 하단이다. 깔끔하군. 오버로드.